안녕하세요. 네. 아, 작년에 뵙고 올해 또 뵙습니다. 우주소녀. 우주에 있던 소녀가 지구에 왔다! 여러분들 환호성! 자, 정면 한번 바라보시고, 자리가 있으면 조금만 붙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자님들에게 멋진 모습, 정면! 자, 오른쪽 바라봐 주시고요. 왼쪽도 바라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우주소녀 인터뷰 당연히 가야죠. 네. <laughs> 뭐라고요? 다시 한번. 와! <laughs> 좋습니다. 우리 팬분들 계속 오랫동안 기다리고 계셨는데 정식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둘, 셋, 우주. 안녕하세요, 우주소녀입니다.
작년에도 뵙고 올해 또 뵙습니다. 예, 인사할 때마다 우주 like, 정말 그 인사 드릴 때마다 또 기분이 좋아지는데 올해 또 이렇게 소리바다 어워즈에 참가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또, 이 소리바다 어워즈가 또 여름을 뭔가 대표하는 시상식이잖아요. 이렇게 또 우주소녀가 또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고, 올 여름 특히 또 저희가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 기쁜데 이렇게 또 소리바다에서 저희 무대를 보여줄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네. <laughs> 매년, 매년 봐도 기분이 좋고 아름다움은 그대로 유지를 잘하고 계시네요. 예.
네, 아까 걸어 나오시는데 저는 다들 천사인 줄 알았어요. 네. 다들 하얗게 오늘 너무 예쁘신데 오늘 드레스 코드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네, 오늘 드레스 코드는요, 엔젤입니다.
역시, 역시 제가 맞췄어요.
아니 그냥 이 뭐 진짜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날개만 없지 그냥 천사 같아요.
네, 엑시언니 보시면 일단 하늘로 날아갈 것 같죠?
예. <laughs>
네, 엔젤입니다.
진짜 팔에 날개를 달았네요.
네.
<laughs> 자, 올 한해 음악방송 4관왕의 영예를 또 차지를 하셨어요. 오늘 느낌도 그대로 좀 이어가셨으면 좋겠는데 어떤 상을 받을지 혹시 예상을 하셨나요?
아무래도 저희가 또 이번 올 여름에 서머 스페셜 앨범으로 사랑을 받았으니까 서머 퀸상?
<laughs> 좋아요. 그 상을 받았다. 혹시 받으면 소속사 사장님이 뭐 상을 받으면 이런 걸 해주기로 했다. 뭐 그런 거 있습니까?
저희 사장님께서 특별한 상을 받으면 소고기를 사주신다고 하실 거예요.
와,
네, 그리고 집까지 데려다 주신다고.
잠깐만.
네, 각자
아, <laughs>
고향까지 추석에. 네.
네, 대구, 부산 많거든요.
사장님이요?
그래서 각자
예.
제주도 데려다 주신다고.
데려다 주시고.
알겠습니다. 오늘 상 받고 그 혜택 무조건 누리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구에 오신 우리 우주소녀였습니다, 여러분. 환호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다음은 오늘 또 이 자리에서 시상.